대한민국 청소년 경제 똑똑이 만들기 프로젝트 하이클래스, 오늘 그 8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같은 반 친구들인데 오늘 왜 이렇게 어색하고 왠지 낯설고 그러지?
뭐가 어색해?
기분 탓이야.
아 그래? 나만 그래? 어쨌든 오늘 뭐 배우는지는 알아?
뭔데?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배울 건데 오늘 아주 거기에 제대로인 선생님이 이 강의를 맡아주셨어. 선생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 얘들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소비자들에게 또 뗄래야 뗄 수 없고 없어서는 안 될 전자상거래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전자상거래란 뭘까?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 거예요.
맞았어. 그 전자상거래는 물건이나 용역을 거래할 때 전부나 일부를 전자문서로 처리하는 상업적 행동을 말하는데, 쉽게 말해 개인, 기업, 그리고 정부 등의 경제주체 간에 컴퓨터를 이용해서 상품과 서비스를 교환하는 방식으로 물리적인 상품 외에도 컨설팅이나 교육, 강의 같은 모든 종류의 거래를 포함하고 있어. 이커머스라고 하는 게 바로 전자상거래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선생님, 전자문서가 뭔데요?
전자문서는 컴퓨터나 정보 처리 시스템을 사용한 전자적 형태로 작성해 송수신하거나 저장하는 문서를 말해. 전자상거래를 할 때 꼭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지.
그러면 통신 판매는 뭐예요? 전자상거래하고 같은 거예요?
통신 판매는 전기통신이나 우편 등 비대면으로 상품을 판매하거나 상품 정보를 제공하고 소비자의 청약을 받아 물품을 판매하는 것을 말해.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예를 들면 인터넷 쇼핑, TV 홈쇼핑, 그리고 카탈로그 쇼핑, 인터넷 어학원 많이 다니지? 그리고 인터넷 게임도 많이 하고 있지? 이런 것들이 통신 판매에 해당되는데, 전자상거래는 보통의 인터넷 쇼핑을 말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통신 판매를 포함해서 더 넓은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 인터넷 쇼핑은 전자상거래인 동시에 통신 판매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TV 홈쇼핑이나 카탈로그 쇼핑은 엄격히 말하자면 통신 판매에만 속한다고 볼 수 있어. 전자상거래는 아니라고 할 수 있지.
전자상거래의 그 형태, 그 종류 이런 것도 제법 있죠?
전자상거래에는 크게 5가지 유형이 있는데 B2B, B2C가 전자상거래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
B2B, B2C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면.
조금 어색한 개념일 수도 있겠다. B2B부터 <laughs> 설명을 해줄게.
네.
B2B는 business to business의 약자로 기업과 기업 간 거래를 말하는데, 대표적인 예로 삼성전자의 반도체 거래, 그리고 기술 지원 서비스 등을 볼 수가 있어. B2C는 혹시 어떤 약자일지 예상할 수 있을까?
아니요.
앞에 게 기업 간 거래였으니까 이거는 기업하고 소비자하고 직접 거래하는 건가요?
아, 맞았어. B2C는 Business to Consumer의 약자로 기업과 개인, 기업과 소비자 간의 전자상거래를 말한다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인터넷 뱅킹, 그리고 쇼핑몰에서 쇼핑하는 거, 그리고 택배회사 등을 예로 들 수 있지. B2G는 Business to Government의 약자로 기업과 정부 간의 거래를 뜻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이 쓰는 한글 프로그램이나 워드 프로그램 같은 거를 정부 공공기관에 납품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어.
그러면 또 C2G요?
뭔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아, 이건 소비자하고 정부하고 거래하는 거예요?
맞았어. Consumer to Government, 그리고 개인과 정부, 정부와 개인 간 거래라고 볼 수 있고, 예를 들자면 우리가 온라인 민원 창구로 사용하는 정부24 많이 사용하지? 뭐 등본을 뽑는다거나 할 때 사용하는 정부24를 예로 들 수 있어.
C2C라는 거는 그 소비자들 간의 거래?
네, 맞습니다. 그래서 consumer to consumer, 개인과 개인 간 거래를 말하는 게 C2C이고, 개인 간의 직거래, 우리들이 보통 많이 하는 직거래, 그리고 취미, 동호인의 장비 거래, 중고 거래, 이런 것들이 다 해당된다고 볼 수 있지. 전자상거래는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 뭐가 있을까?
일단 편리하고요.
신속함?
다양한?
맞았어. <laughs> 전자상거래는 신속하고 다양하고 그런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 장점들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자면 편리하고 간편한 사용 방법, 그리고 24시간 자유로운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선택 권리가 실현된다는 거. 우리가 전자상거래를 보면은 다양한 사이트들이나 다양한 사업자들을 동시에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 권리가 실현되고, 시공간에 제약이 없지. 우리가 집안에 그냥 누워서 보통 쇼핑을 많이 하잖아. 그런 거 시공간에 제약이 없고, 그리고 전 세계로 소비자가 확대될 수 있어. 중국이나 일본, 뭐 미국 이런 데서 파는 물건들을 우리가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입을 할 수가 있어. 가게를 두고 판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통이나 운영 비용도 사업자 입장에서는 절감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저렴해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볼 수 있어.
그럼 지금 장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단점은 뭐가 있어요?
뭐가 있을까?
저요. 사기쳐요.
그쵸. <laughs> 맞아.
개인정보 유출이요.
우리가 또 개인정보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전자상거래는 기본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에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어.
이런 거 결제할 때요. 어떻게 결제하는 거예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그리고 실시간 계좌이체, 그리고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문화상품권으로 결제를 또 많이 한다고 볼 수 있고, 그거 외에도 우리가 휴대폰 통신요금 낼 때 같이 부과하게 되는 소액 결제가 있고, 비접촉 결제, 그리고 전자화폐, 그리고 최근엔 간편결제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추세야.
비접촉 거래는 뭐예요?
대중교통 이용할 때 티머니 찍고 타잖아. 비접촉 거래라고 해, 그런 거를. 그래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제 전 세계 전자상거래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특히 코로나 사태로 비대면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전자상거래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
안전하게 거래하는 경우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사람 대 사람으로 하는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안전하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을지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을까?
옷을 샀는데 한 사나흘 있으면 집에 갈 겁니다 했는데 한참 기다려도 안 와요. 그리고 그냥 잠적해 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배송이 늦어지면은 내가 중요한 행사에 입고 가려고 했는데 입고 갈 수 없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문제가 커질 수 있지. 근데 그게 바로 대표적으로 계약 불이행에 해당되는 사례야. 계약 불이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약한 것과 다르게 이행되는 것을 계약 불이행이라고 하는데, 배송을 3, 4일 안에 해준다고 했는데 3, 4일 안에 배송이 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계약 불이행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지금 CG로 나가고 있는 소비자의 불만 상담 유형을 살펴보면 계약 불이행에 관한 불만이 가장 높은 걸 볼 수가 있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이벤트로 3개월은 100원만 내면 무제한 스트리밍이고 막상 둘째 달부터는 정상 결제가.
이게 정상결제 관련된 이런 사례는 계약 해제 위약금 사례라고 볼 수가 있어. 계약 해제 위약금은 이제 계약을 해제하려고 했을 때 사업자가 과도한 위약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될 수 있고, 계약 해제해서 나는 빨리 환불을 받고 싶은데 환불이 지연되는 경우, 이런 것들을 계약 해제 위약금의 정의라고 볼 수가 있지.
근데 그럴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경우에는 우리 소비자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1372 소비자 상담센터가 있어. 상담센터 홈페이지에 연락을 하는 방법이 있어. 그거 외에도 소비자 24라는 사이트도 있는데 그걸 통해서도 상담을 신청해 볼 수가 있어.
저도 사실 얼마 전에 스마트폰을 샀거든요. 근데 개통을 했는데 이게 부팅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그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했는데 글쎄 그게 불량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환불을 요청하려고 연락을 했더니 이미 개통을 해서 그거 환불 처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럴 때도 거기에 전화를 해서 해결하면 되나요?
그럴 경우에는 이 초기 불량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잖아. 그런 걸 바로 품질 및 AS와 관련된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AS 절차를 통해서 AS를 받았는데 또 불량과 같은 똑같은 현상이 반복된다라고 하면은 이걸 정식으로 사업자한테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어.
그럼 최대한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자상거래는 이제 철저한 비대면 거래잖아. 그래서 거래 전에 꼭 구매 사이트 그리고 플랫폼의 신뢰도를 직접 확인하는 게 중요해. 공정거래위원회 사이트에 가면은 사업자 등록 상태 그리고 통신판매업자의 신원 정보나 그런 민원 여부들을 볼 수가 있어. 상품 후기들을 면밀하게 살펴봐서 상품이 판매가 정확히 잘 되고 있는지 아니면은 소비자들의 불만이 많이 발생하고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검토함으로써 우리가 신뢰도를 판단해 볼 수가 있지.
상품 판매 정보는 무엇을 위주로 해야 돼요?
사이즈나 소재, 그리고 색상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 이거 외에도 포장 상태 그리고 보증 기간 같은 것들이 제대로 명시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선생님 또 있는 것 같아요. 배송비나 반품 비용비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맞아, 맞아. 배송비나 반품비 등 같은 거는 이제 추가 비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걸 포함해서 청약 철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조건들을 꼼꼼히 확인해야 해.
솔직히 그런 거 안 보고 막 사긴 하는데 운이 좋아서 그런가 아직 막 그렇게 문제가 생기진 않았어요.
그래도 혹시 생길 문제를 대비해서, 만약을 대비해서 꼭 확인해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그 소비자 약관 이런 거, 근데 깨알 같은 글씨라 저같이 눈이 안 좋은 사람은 이렇게 돋보기를 써야 되거든요.
재용아.
예.
<laughs> 그래도 이게 혹시 이제 고액의 그런 거래를 한다거나 나에게 정말 중요한 물건일 경우에는 불리한 조건은 없는지 꼭 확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결제할 때도 나눠서 결제하는 게 좋다면서요?
고액을 결제할 경우에는 신용카드 할부를 꼭 추천할게. 왜냐면 혹시 모를 분쟁이 발생할 때 카드사에 할부 철회나 항변권 신청을 우리가 할 수가 있거든. 마지막으로 제품을 수령했을 때 어떤 걸 체크하면 좋을까?
물건 하자를 확인해야죠.
맞아, 맞아. 물건 하자를 꼭 확인해야 돼. 주문한 상품이랑 똑같은지, 그리고 제품 작동이나 상태에 이상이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 봐야 돼. 오늘 배운 걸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 퀴즈를 내보도록 할 건데 자신 있어?
아니요.
자신 있어. 첫 번째 문제. 전자상거래 유형 중에 B2C라는 유형이 있었지. B2C는 무엇의 약자이며 그리고 어떤 의미인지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
스펠링 틀려도 돼요?
당연하지. 스펠링 틀려도 되고 한글로 그냥 적어도 돼. 정답을 잘 맞췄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
하나, 둘, 셋.
어떡해. <laughs> 무슨 의미인지는 알고 있는데 지금 잘 못 쓴 것 같은. 네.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라고 쓸 줄 알았어. 그래도 많은 학생들이 잘 맞춰줘서 정말 기분이 좋아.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laughs> 힘내.
전자상거래 전에 구매 사이트나 플랫폼의 신뢰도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
힌트 주세요.
힌트! 힌트는 7글자야. 다 적었으면 한번 스케치북을 들어줘 보도록 할게. 맞았어. 공정거래위원회야. 다들 정말 잘 맞춰줘서 고마워. 7글자 공정거래위원회. 그러면 오늘 배운 것들 꼭 복습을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 앞으로 우리가 자본주의에 살고 있는 소비자로서 꼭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까 배운 1372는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소비자 문제를 겪었을 때 연락할 수 있는 번호니까 꼭 기억하도록 하자.
Yeah.
<laughs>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자.
감사합니다.